가볼까요?
ウィリアム、官兵衛殿が船員を手配してくださった。わしは大阪におられる家康様へ石田方の動きを伝えに参る。早速毛利へ向かう長政殿と共にリーフデ号で大阪に向かうことにいたそう。
이름이 왜 리프더호냐? 일본 밴드? 타코야마호 이런거, 타코야끼호, 타코야만 아니지, 타코야끼호 이런 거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사실 서국무쌍 못 깨겠어서 레벨업을 좀 더 하려고 맵을 미리 넘어갔는데 그때 이 영상을 봤죠. 이상한 거대 문어 같은 게 최초로 공격하는데 우미보즈. 아마 저 우미보즈 언제 한번 상대할 날이 오지 않을까요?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걸 한번 상대할 날이 올 것 같은데?
何をしておる。はよ舵を切れ、舵を。
눈이 왜 이렇게 노랗게 빛나는 거야? 쟤 눈이 있나 본데?
あのあやかし、噂に聞く海坊主、いかにお主とて歯が立つまい。リーフデ号もひど いありさまじゃ。
그치, 저렇게 큰 요괴를 칼 하나 들고.
ひとまず秋に寄るとしよう。長政 殿は親族にあたる平岡頼勝殿の調略に出向くとのこと。
일단은 아키에 들르도록 하지.
船が修理されるまで身動きは取れぬし、毛利の調略を手伝ってくれ。
배가 부서져서 아키라는 곳에 들른 것 같아요. 배 수리할 겸. 오, 저 앞에 사람은 딱 봐도 고수의 향기가 풀풀 나죠. 진동을 하는구만. 오, 소령도 엄청 세 보여. 엄청 세 보인다 진짜. 아이고 아이고, 나를 경계하는구만.
아무리 고수라지만 너무 폼을 잡는 게 아닐까요?
あれが石田の家臣筆頭、島左近殿。敵にはしたくない相手よ。
하토리 한조가 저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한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.
しか し左近殿 に毛利の跳躍は難しかろう。
하토리 한조도 솔직히 하토리 한조가 엄청 유명한 닌자잖아요? 일본 역사에 관심이 없는 저도 알 정도면 엄청 대단한 닌자라는 건데. 주코쿠 편 두 번째 맵으로 넘어왔어요. 일본 맵에서 25렙, 27렙. 이게 메인 미션 꿈틀대는 은광인데 <clears throat> 메인 미션, 아, 여기 전국지도 보기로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구나. 규슈 편, 주코쿠 편, 주코쿠. 온 김에 주고쿠 편 서브 미션부터 해보죠. 뭐 따로 할 건 없나? 대장간 수행장. 수행장에서 배울 건 다 배웠고, 창고에 이상한 아이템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. 음양사란 현세와 영계의 조화를 관장하는 자. 하지만 오랜 전란으로 영계인 황천은 죽은 자가 넘쳐나 우리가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안진님, 제 힘으로 현세와 영계의 경계인 황천으로 모셔갈 테니 부디 그곳에 넘쳐나는 요괴들을 물리쳐 주실 수는 없으신지요. 이번 편은 엄청난 요괴들이랑 싸워야 하는 것 같아요. 요괴들이 상당히 까다로운데 여기가 황천인가 보군요. 죽으면 간다는 그 황천. 요모스히라사카가 그 입구이며 안에는 현세와 영계를 분단하는 삼도천이 흐르고 있다. 이 삼도천을 건너가면은 이제 다시 현세로 돌아오지 못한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데, 오씨.
진짜 황천의 느낌이 물씬 나는구만. 몸도 풀 겸 이 녀석이랑 먼저 일기토를 해보죠. 좋아. 오우야. 이 녀석. 위축되라. 내 차례, 내 차례. 쓰러지면 강공격. 그리고 뒤에서 제가 부쩍 강해졌는걸요? 어우, 얘가 보라색 검을 주는구만. 무기는 많이 모아놓을수록 나쁠 게 없죠. 내 차례다. 상단. 찌르기. 원하는 무기는 안 주네. 피해 칼무덤. 뭘 먹었어? 야이씨. 아이템 빠는 게 어딨어? 요게 나왔다. 아, 이러면 불리한데? 선약 하나 먹고. 아, 요괴가 강하진 않다. 강하진 않아. 요괴부터 처리를 하죠. 으. 잡기를 해? 아, 얘가 까다롭네. 해독. 해독을 못 시켰어요. 약도 하나 빨아주고. 강공격. 이 자식 이거, 씨. 애송이 녀석이 내가 지금 봐주고 있는 것도 모르고 나한테 자꾸 까부는구만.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? 너무 1도만 쓰는 것 같아서 무기를 괜찮은 게 나오면 좀 바꿔보고 싶은데 황천이라 그런지 어쩐지 배경도 뿌옇고.
아, 이거, 이 녀석이, 이거. 이 녀석이? 응? 아. 피가 너무 많이 난다. 아, 계속 나오는데? 왜 계속 나오지? 어, 아닌데? 얘는 좀 세 보이는걸요? 아니야? 약한데? 그냥 덩치만 큰 녀석이었어. 아, 뭐야? 그냥 여기서 이렇게 계속 싸우는 건가? 아, 요괴를 섬멸해라. 그러면 분명 얘네보다 더 강한 요괴도 나오겠죠? 오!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은데? 외눈박이다. 아, 어렵구나. 어려워, 어려워. 어려워졌다. 배경음악이 딱 보니까 이 녀석이 보스인 것 같아요. 아, 생각만큼 많이 못 때렸어. 쟤를, 오! 어! 오! 잠깐 방심했더니 피가 그냥 쭈룩 따라버리네. 아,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구나. 아, 예? 아, 큰일 났네. 스쿱 모드 없는데.
이거는 거의 타워 디펜스. 아, 또 토한다. 제일 싫어. 이 아저씨들 진짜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네. 매너가 똥이시네. 아니, 사람 얼굴에 왜 토합니까, 아저씨. 이 동네 아저씨들 안 그런 아저씨가 없어. 상단, 하단, 상단. 참수했다. 요게 머리가 댕강 잘려도 나갔어요. 얘는 일단 Fire in the Hole로 기선제압 해주고. 쓰러지냐? 아, 죽었다, 죽었다. 안 죽었다. 여기서 좀 센 녀석이 나오는 것 같은데. 일단 요 작은 녀석부터 처리해야 돼요. 냅두면은 아마 변신할 거예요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처리하고 그 다음에 선약을 하나 먹어. 저 또 나왔다. 그럼 저 녀석 또 처리해. 이 녀석은 손이 다른데? 1, 2, 3. 그 다음에 미드로 바꾸고 1, 2, 3. 상단 한번 굴러주고. 잠깐만 집중해라. 너 특급 못 써. 아, 아직 못 쓰네. 애송이 녀석. 아, 이렇게 어려운 미션이 아니었는데 너무 고생했어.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미션을 달성한 이후에는 이걸 소환을 못하네요. 이 맵에서 나가지도 않는데.
이제 황천의 요괴들도 조금은 진정하겠지요. 그러나 현세의 전란이 이어지는 한 영계에 넘쳐나는 황혼이 줄어들진 않을 겁니다. 한시라도 빨리 태평이 찾아오길 저도 기도하겠습니다. 저 책이랑 사무라이 머리를 줬다.